마곡 클라우드힐스 지식산업센터 서울시 강서구 마곡산업시설 구역 D13 블럭 R&D 업무시설을 신규로 공급하는 프로젝트 지하4층 지상 11층 규모 공급용도로는 업무시설 기타 업무지원시설 근린생활시설로 구성 상담 1833.7376 마곡지구 업무시설 지식산업센터 최대 규모 선시공후 분양 상품 2025년 5월 입주 예정 서울 서부권 대표 기업 도시이며 비즈니스 인프라가 뛰어난 마곡지구 내 위치 각종 도로 및 대중교통을 통하여 주변 업무지구와 원활한 교류 가능한 입지 서울 3대 업무지구인 YBD, 여의도 CBD, 강남 GBD 종로 30분 이내 진입 가능 차량 및 대중교통 미용시 김포공항 10분 인천공항 40분 이내에 진입 가능한 교통망 보유 마곡지구는 첨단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업무단지 배후 주거단지 등 종합개발로 형성 그중 클라우드 실수는 9호선 양천 향교역 초 역세권 및 주요 업무시설 연계가 가능한 요충지 인근 업무 환경, 기업 간의 연계 클러스터가 장점인 것으로 양천 향교권역 최대 규모 공구 지역 랜드마크 LG 사이언스 파크 한국 도레이 롯데 넥센 이랜드 등 총 199 기업 입주 기업체 연계 가능 마곡지구 입주사 현황 세계적인 주요 기업 LG 코오롱 롯데 이랜드 SM 그룹 넥센 타이어 S-오일 등 입주 첨단 기술 산업 기반 중견 및 중소기업 등 입주 완료 차세대 서울시 경제를 견인하는 전초기지 개발환경 2040년 서울도시 기본계획 3도심 7광역중심 12 지역중심 중 7광역중심 마곡 서남권 광역중심 마곡지구 광역 일자리 거점 동부가 미래를 선도하는 지식산업 기반 고용중심지.